계속 할머니 계속 나갔다 아까.
어디?
응, 푸게가 할머니 갔다 집에.
정말?
응.
어, 유진이 할머니하고 통화했어?
응.
언제?
응, 할머니가 혼났어 아까.
응. 언제?
응, 이제는 할머니 무서워서 혼났어.
정말?
응.
그래서 어떻게 됐어?
내가 때렸어, 자꾸.
누가 때렸어?
할머니가.
할머니가 유진이 때렸어?
응.
어떻게?
이게 무슨 말이야?
어떻게 때렸어, 할머니가?
응, 이게 무섭고 개초해라.
유진이 할머니가 유진이 얼마나 좋아하는데.
싫어.
유진이 자꾸 거짓말하면 혼난다.
싫어.
할머니가 언제 때렸어, 유진이를?
응, 뭐해?